할렐루야. 아, 기쁘다. 구주 오셨습니다. 네. <laughs> 네, 날마다 그 주님을 기쁨으로 찬양하는 우리 모든 영진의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요즘 사회가 점점 각박해지고 살기가 어려운 시대가 되다 보니까요, 사람들의 자존감이 점점 낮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자신을 바라볼 때 자신의 한계가 먼저 눈에 보이고 자신의 연약함이 눈에 보이다 보니까 나는 할 수 없지, 나는 할 수 없을 거야 라는 생각들이 사람들에게 참 많이 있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자연스럽게 사람들이 자신의 외모에 또한 굉장히 만족하지 못하고 불만족스러워한다라는 기사를 보게 됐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님들은 자신의 외모에 만족하십니까? 아멘! <laughs> 아멘! 2024년 5월 31일부터 6월 6일까지요. 1980년대생에서부터 2000년대생까지 총 1283명으로 대상으로 자신의 외모에 대해서 평가하는 설문조사를 한 기관에서 했습니다. 그 기관에서 나의 외모가 매우 만족한다 라고 응답한 사람이 몇 퍼센트 정도였을까요? 나의 외모가 매우 만족한다. 몇 퍼센트요? 10% 미만. 네, 지금 다 고민하고 계세요. 네, 5% 미만이었다고 합니다. 네, 매우 만족한 사람들이 5% 미만이었고요. 그래도 어느 정도 만족한다. 네, 약간 저 같은 사람들이겠죠? 네, <laughs> 55% 정도가 네, 어느 정도는 만족한다라고 하고요. 나머지는 그 절반은 만족하지 못한다, 불만족스럽다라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외모를 위해서 40% 넘는 사람들이요, 성형수술과 성형시술을 한 경험이 있다고 이 응답자 중에 40%가 응답을 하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이 응답자 중에 98%가요, 외모는 스펙이다 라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이 스펙이란 말이 어떤 말이냐면요, 쉽게 말해서 능력이랑 같은 의미의 단어인데요. 요즘 젊은 친구들이 직장을 구하기 위해서 학점이나 또한 학력, 또 여러 가지 자격증을 따야 되잖아요. 그것과 같은 것들을 스펙이라고 하는데, 지금 우리 성도님들이 쉽게 알 수 있는 단어는 또 능력이라는 단어로 표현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들은 말하기를 이 기사에서 뭐라고 이야기했냐면요, 잘생기고 예쁜 외모는 사회에서 혜택이 있다고 생각한다 라고 응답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자신의 외모는 불만족스럽고 자신의 외모를 볼 때 자기는 사회에서 혜택을 받지 못한다라고 응답했다라는 거죠. 요즘 젊은 사람들 사이에 외모 등급 테스트라는 게 있다고 합니다. 유행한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잘 몰랐는데 자신의 사진을요, 인터넷에 올리면요, 자신의 사진으로 외모의 등급이 나오는 거예요. 근데 외모의 등급이 굉장히 재밌습니다. 여러 가지 등급이 있는데요. 제가 순서대로 알려드릴게요. 제일 위에 등급이 최상위 천상계, 그 다음이 천상계, 그 다음이 최상위 인간계, 그 다음이 상위권 인간계, 그리고 인간계, 마지막 최악이요, 못생긴 인간계 라고 이렇게 등급이 나눠져 있대요. 그래서 제가 한번요, 저도 궁금해가지고 내 외모는 과연 인터넷에서 기준에서 어느 정도 나올까 해서 제 증명사진을 한번 올려봤어요. <laughs> 증명사진을 올려봤더니 어떤 등급이 나왔을까요? 말씀 조심히 하셔야 돼요. 네. <laughs> 어떤 등급이 나왔을까요? 제가 놀랬어요. 제 증명사진을 올렸는데, 물론 조금 포토샵을 해준 증명사진입니다. 네, 올렸더니 천상계가 나왔더라고요. 자, 다 이 웃음은 비웃으시는 웃음이시죠? 자, <laughs> 어떤 증명사진이었는지는 홈페이지, 교회 홈페이지 들어가시면 증명사진을 올려놨어요. 한번 보시고, 네, 한번 판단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렇죠. 저도 양심이 있어서 뭔가 좀 이상하다 싶어서 <laughs> 다시 사진을 직접 그 자리에서 찍어가지고요, 올려봤어요. 어떤 등급이 나왔을까요? 정말 좀 상처받았는데요. 못생긴 인간계가 나왔더라고요. 거기에 코멘트가 더 상처를 줬는데, 인간계 중에서도 떨어지는 등급, 자기 관리를 통해 충분히 위로 상승 가능하다. 자, 이런 <laughs> 코멘트가 나왔는데, 아, 관리해야 되겠구나라는 <laughs> 생각을 하게 됐습니다. 우리 옆 사람과 인사할까요? 당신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laughs> 네, 할렐루야. 우리 성도님들은 하나님의 형상입니다. 그래서 천상계예요, 다들. 아니, 최상위 천상계입니다. 믿으십니까? 네, 우리 사랑하는 우리 영진의 성도님들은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은 존재이기 때문에 오늘 우리들의 모습이 세상 그 어떤 존재보다 가장 귀한 존재임을 오늘 말씀을 통해서 발견하고 깨닫고 그 기쁨으로 오늘을 또한 승리함으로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오늘 말씀을 보니까 이 말씀의 배경이요, 지금 계속해서 우리가 출애굽기 말씀을 보고 있어요. 요셉을 알지 못하는 애굽의 왕이 이스라엘 백성들의 생육하고 번성하고 또한 매우 강하여짐을 보고 이스라엘의 남자 아기들은 모두 죽이라 명하였습니다. 그런데 이 명을 히브리 산파 십브라와 부아는 거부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애굽 왕 바로가요, 새로운 법을 명령하는데 그 법이 무엇이었죠? 딸이면 살리고 아들이면 그 나일강에 버리라 하였습니다. 나일강가에 버리라는 것, 결국엔 죽이라는 것과 같은 의미죠. 출애굽기 2장 1절에서 2절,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니까 이때 한 아기가 태어나게 됩니다. 우리 1절과 2절 말씀 우리 같이 읽어볼까요? 1절과 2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들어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으나. 오늘 말씀을 보니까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이 가서 레위 여자에게 장가를 들어서요, 임신을 하고 아들을 낳게 됩니다. 이 레위 가족 중 한 사람은요, 그 출애굽기 6장 20절 말씀을 보니까 아므람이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아므람이 레위 여자 요게벳에게 장가들어서 결혼을 하고 아기를 낳게 됩니다. 그런데 이 말씀이요, 바로의 법이 공포되었을 때 바로 결혼을 했다라는 의미는 아니고요. 바로의 법이 공포되기 이전에 이미 결혼을 했지만 둘이 부부의 관계를 맺었다라는 의미를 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요, 아므람과 요게벳에게는 이미 미리암이라는 딸이 있었고요. 그리고 오늘 태어난 이 모세의 3살 위로 3년 전에 아론이라는 형이 태어났기 때문에 이때 이들이 결혼한 게 아니라, 이 법이 선포됐을 때 결혼을 한 게 아니라 이때 이제 부부의 관계를 맺어서 아들이 태어났다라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바로의 법이 공포되었을 때 아므람과 요게벳 사이에서 아들이 태어납니다. 자, 아들이 태어났습니다. 그럼 이제 이 가정에서 이 부부가 해야 될 일은 무엇일까요? 무엇일까요? 그쵸? 이 아들을 나일강에 버려야 합니다. 왜요? 이것이 법이었기 때문입니다. 왕의 법이었습니다. 그 나라 신의 법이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법을 어길 시에는요, 이 가정은 다 죽임을 당할 수밖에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아들을 강에 버리는 일이 이 부부가 해야 될 일이었는데요. 오늘 그러나 이 아기의 엄마 요게벳의 반응은 다릅니다. 2장 2절 말씀, 우리가 읽은 말씀을 보니까 그 여자가 임신하여 아들을 낳으니 그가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를 숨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아들이 어떤 것을 보고요? 잘생긴 것을 보고 석 달 동안 그 명령을 어겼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성도님들, 자기 자식 안 잘생긴 부모가 있습니까? 없습니다.
저희 어머니도요, 네, 놀랍게도요, 세상에서 가장 잘생긴 사람이 저예요. 네, 아들이니까요. 네, 그 잘생겼다라는 건 주관적인 의미이고 또 외모는 사람들 눈에 다 다르게 보이기 때문입니다. 제가 요즘 이제 여기저기 참 많이 다니고 있어요. 뭐 심방도 다니고, 네, 이곳저곳 이렇게 다니는데, 그러다 보니까 이 주변에 다른 교회 성도님들도 이렇게 소개받을 때가 많아요. 아, 우리 담임 목사님이세요라고 소개시켜 주시는 분들도 많고, 그러다 보니까 여기저기 이제 다른 교회의 성도님들을 뵀는데 이번 주에 있었던 실화입니다. 제가 주변에 어떤 교회라고 말씀은 안 드릴게요. 예, 정말 근처의 교회입니다. 근처의 교회 한 다른 권사님들을 우연히 만나게 됐어요. 그래서 제가 영진교회 이제 새로 이번에 부임한 담임 목사라는 것을 소개해 드렸는데 그 권사님께서 하시는 말씀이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이고, 영진교회 담임 목사는 젊네. 40대 같아 보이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제가 너무, 네, 제가 그 자리에서 저도 모르게 웃었어요. 제가 아직은 30대거든요. 네, 사람의 외모는 기준이 다르기 때문에 그분 보기에는 40대로 보인 거예요. 그래서 40대도 젊다고 느껴져서 아이고 40대 같네 이러시면서 말씀하시는데 제가 웃으니까 아이고 40대가 아니에요? 라고 말씀을 하시는데 제가 네, 그 비슷합니다 라고 <laughs> 웃으면서 말씀드렸더니 또 옆에 계신 권사님이 아이고 목사님이 젊어서 그런지 머리도 하얗게 염색하고 젊네 이러시더라고요. 또 제가 거기서 또 해명을 했죠. 네, 제 머리입니다. 그랬더니 또 갑자기 사과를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아, 사과하실 필요는 없는데, 네, 제가 30대예요 아직은요. 네, 아직 30대 후반인데 사람들 눈에는요 각자 보기에 다르기 때문에 어떤 분이 보기에는 잘생겨 보일 수도 있고 어떤 분이 보기에는 40대 같아 보일 수도 있고 다 다르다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엄마가 봤을 때, 엄마가 자기의 아들을 봤을 때는 당연히 잘생겼겠죠. 세상 그 어떤 아들보다도 잘생겼을 것입니다. 그런데 여기서 이 잘생겼다라는 건요, 정말 인간적인 기준으로 잘생겼다, 외모를 평가하는 것이 아닙니다. 창세기 1장 말씀에 하나님께서 천지를 창조하시고 세상을 만드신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만드신 이 세상을 바라보며 하나님께서 만드신 인간을 바라보며 하신 말씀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죠? 보시기에 심히 좋았더라 라고 말씀하세요. 여기에 잘생겼다라는 이 단어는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라는 단어와 같은 의미를 쓰고 있습니다.
사도행전 7장 20절 말씀을 보면요, 스데반 집사가요, 이제 하나님을 믿는, 예수님을 믿지 않는 유대인들 가운데 이 말씀을, 예수 그리스도에 대한 말씀을 선포하다가 구약의 말씀을 인용해서 전하는데요. 이 모세가 태어났을 때 이 말씀을 인용해서 전합니다. 근데 어떻게 말씀을 전하냐면요, 사도행전 7장 20절에 이렇게 기록합니다. 그때 모세가 났는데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운지라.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 어땠다고요? 아름다웠다고요. 인간의 보기에, 엄마가 보기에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사람의 주관적인 기준으로 아름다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마음으로 바라보니까 이 사람이 어떠했다고요? 아름다웠다고요. 너무나도 잘생겼다고요. 자기 자식이 잘생겼는데 자신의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의 기준으로, 하나님의 시선으로 바라보았다라는 것입니다. 완전하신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아름답게 느껴졌다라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께서 만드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보니까 이 아기를요, 함부로 대할 수 없는 거예요. 함부로 바로 이 애굽의 왕의 명령을 받아들일 수가 없는 겁니다. 히브리서 11장 23절은 이 요게벳의 마음을 이렇게 담고 있는데요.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믿음으로 모세가 났을 때에 그의 부모가 아름다운 아이임을 보고 석 달 동안 숨겨 왕의 명령을 무서워하지 아니하였으며. 할렐루야. 모세가 태어났는데 그의 부모가 이 아이를 바라봤을 때 하나님의 그 형상으로 바라보니까 아름다웠어요. 그러다 보니까 왕의 그 명령이 어떠했다고요? 두렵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니까 그 아기를요, 사람의 판단으로, 사람의 기준으로 행할 수 없었다라는 것입니다. 함부로 대할 수 없었다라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왕의 명령도 무섭지 않았다라는 겁니다. 잘생긴 것을 보고, 여기서 이 아이가 잘생긴 것을 보았다라는, 이 보았다라는 건요, 사람의 눈으로 보았다라는 게 아니고요, 깨달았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어요. 즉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니까 하나님의 형상임을, 하나님의 아름다운 모습임을 깨달았다라는 거예요. 사랑하는 영진의 성도님들, 오늘 이 말씀은요, 다른 누구에게 주시는 말씀이 아니고요, 오늘 우리들에게 주시는 말씀임을 깨닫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 성도님들을 바라보니까 너무 아름답다라고 말씀하는 거예요. 우리가 그 아름다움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고 서로를 그렇게 바라보며 살아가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세상 그 누구보다 아름답게 창조하셨습니다. 그 아름다운 존재가 바로 나임을 기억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니까요, 이 모세의 엄마 요게벳이요, 어떻게 해서든 이 아이를 살리려고 합니다. 이 모세를 살리기 위해서 이 요게벳이 택한 방법이 있는데 2장 3절 말씀에 보니까 더 숨길 수 없게 되매 그를 위하여 갈대 상자를 가져다가 역청과 나무진을 칠하고, 여기서 이 아기를요 이제 나일강에 떠나 보내야 돼요. 왜냐하면 안 그러면 바로의 손에 의해서 아기가 직접 살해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이 아기를 갈대 상자에 담아서 떠나 보내는데, 여기서 이 상자는요, 딱 한 번, 구약에 한 번 유일하게 등장했습니다. 언제 등장했냐면요, 노아가 하나님의 말씀으로 방주를 만들었잖아요. 이 방주랑 같은 단어예요. 하나님이 노아와 노아의 그 가족을 살리고자 방주를 만드셨죠. 그리고 그 많은 비가 내리는 홍수 속에서 그 가정을 살리셨습니다. 오늘 이 요게벳이요, 자신의 사랑하는 아들 이 모세를 살리기 위해서 그 방주, 그 상자에 넣었다라는 거예요. 자, 그리고 이 아기에게 이 상자에 물이 들어오는 것을 막기 위해서 역청을 칠하는데요. 역청은요, 물이 들어오지 못하게 막아주는 역할을 합니다. 아기를 물에서 구원하기 위해서 엄마가 최선의 방법으로 노력하는 거예요. 왜요? 하나님의 형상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지으신 너무나도 아름다운 아기였기 때문입니다. 갈대 상자에 아기를 넣고 강물에 띄워 보내는데 5절 말씀을 보니까 누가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나오고 있어요? 바로의 딸이 목욕하러 나일강으로 내려옵니다. 바로의 딸이 왜 나일강에 목욕하러 내려왔을까요? 그 당시 문화였을까요? 사실요, 당시 강에서 목욕을 하는 사람들은요, 계층적으로 천한 사람들 그리고 극빈자들이 강에서 목욕을 했습니다. 정말 네가 왜 거기서 나와? 그 정도로요. 네, 바로의 딸이 목욕을 하러 그때 마침 나일강으로 나왔대요. 정말 이거는요, 말도 안 되는 거거든요. 궁전에서 더 좋은 환경에서요, 목욕할 수 있는 상황이었습니다. 굳이 그런데 바로의 딸이요, 나일강에 목욕을 하러 나왔습니다. 제가요, 이 말씀을 계속 묵상하는데요, 뭐 여러 가지 설들이 있더라고요. 뭐 당시 이것이 그 당시에 신에게 경배하기 위한 뭐 문화였을 수도 있다라는데요, 정확한 추측의 근거는 없어요. 근데 제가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그저 제 마음 가운데 주신 은혜는요, 하나님의 형상을 지키기 위해서 그의 부모가 노력을 합니다.
그의 노력을 누가 기뻐하셨을까요? 그쵸. 하나님께서 그 마음을 기뻐하지 않으셨을까요? 하나님께서 직접 하나님의 형상을 지키시기 위해서 이제 일하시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부모가 그 하나님의 형상을 지키기 위해 노력합니다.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을 지키기 위하여 부모가 최선의 것으로 노력해요. 그러자 하나님께서 하나님이 친히 만드신 그 하나님의 형상을 직접 지키기 위해서 하나님께서 일하셨다라고 저는 깨닫게 되었습니다. 이때 바로의 딸이 반응을 보이는데요. 6절 말씀을 보니까 바로의 딸이 이 아기를 보고 불쌍히 여겼다라고 기록하고 있어요. 이 바로의 딸이요, 당시 애굽의 신이라 여겼던 왕 바로의 딸입니다. 바로가 너무 사랑했던 딸이에요. 그런데 자신의 아버지가 내린 명령입니다. 그럼에도 긍휼히 여겨 이 히브리 여인의 아기를 긍휼히 여겨서 이 바로의 딸이 그 아기를 직접 보고 안아보고 불쌍히 여겼다라는 겁니다. 근데 이때요, 정말 재미있는 사건이 등장하는데 우리 7절 말씀을 같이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읽은 7절의 말씀입니다. 같이 읽습니다. 시작. 그의 누이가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 내가 가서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게 하리이까. 아멘. 자, 멀리서 이 모습을 지켜보던 모세의 누나, 이 요게벳과 아므람의 첫째 딸이요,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다가 바로의 딸이 모세를 긍휼히 여기는 모습을 보자마자 어떻게 했대요? 네, 득달같이 달려와서요, 네, 말합니다. 내가 당신을 위하여 히브리 여인 중에서 유모를 불러다가 이 아기에게 젖을 먹이리까. 여기서 이 누이가 그 바로의 딸에게 이르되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이 이르되라는 말은요, 시간적인 텀이 없습니다. 시간적인 공백이 없어요. 즉시 그 자리에 머물렀다라는 겁니다. 누가 봐도 이거 이상한 상황 아닐까요? 아기를 받았는데 받자마자 어떤 알지도 못하는 여자 아이가 도착해서요, 이 아기를 위해서, 당신을 위해서 젖을 먹일 수 있는 여인을 데려올까요? 라고 지금 묻고 있는 것입니다. 제가요, 이 말씀을 묵상하는데 그런 생각이 들었어요. 바로의 딸이 그래도 사람인데 어느 정도 눈치가 있지 않았을까요? 분명 <laughs> 연관된 이 아기와 연관된 누나거나 가족이거나 그렇게 생각하지 않았을까요? 저는 그런 생각을 하게 됐는데, 그런데도 놀라운 거는요, 8절, 네, 7절과 8절 말씀을 보니까 8절 말씀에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가라 라고 말하고 있어요. 여기서 가라 라는 이 말은요, 그렇게 해라 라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이 아기의 젖을 먹일 수 있는 양육자를 데리고 와라 라고 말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사실은요, 이 바로의 딸은요, 이 아기를 위해서 누군가를 데리고 와라 라고 말하지 않았어요. 그런데 이 여인이 이 아기를 불쌍히 여기는 그 모습을 보고 이 모세의 누나가 와서 도달하자마자 이 바로의 딸에게 묻습니다. 이 아기를 위해서 내가 양육자를 데리고 올까요? 그런데도 놀라운 사실은 그 바로의 딸이요, 그렇게 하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8절 말씀을 보니까 그 소녀가 가서 그 아기의 어머니를 불러왔다라고 기록되어 있어요. 2장 9절 말씀을 보니까 바로의 딸이 그에게 이르되 이 아기를 데려다가 나를 위하여 젖을 먹이라. 내가 그 삯을 주리라. 여인이 아기를 데려다가 젖을 먹이더니. 할렐루야. 성경에서요, 아니요, 세상에서 유일하게요, 돈을 받고 자기 자식을 키운 유일한 부모입니다. 요즘 아기 키우는데 지금도 돈이 얼마나 많이 들어요. 그쵸? 얼마나 많이 들겠습니까? 그런데요, 지금 자기 아기를요, 합법적으로 키울 수가 있게 되었다는 거예요. 누가요? 모세의 어머니 요게벳이요. 그죠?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본 것밖에는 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바라보고요, 이 아기를요, 하나님의 그 아름다우심으로 깨닫고 살리려고 노력했었던 것밖에 없어요. 그런데 놀랍게도 이 여인에게요, 이 아기를 왕궁에서 키우라는 것이 아니라 너희 가정에 데리고 가서 키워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심지어는요, 자기의 돈을 지불하고 이 아기를 키우는 것이 아니라 돈을 받고 바로의 딸로부터요, 양육자로 고용됐다라는 거예요. 당시 히브리 여인들은요, 애굽의 고된 노역을 감당해야만 했습니다. 그런데 바로의 딸에게 양육자로 고용을 당했어요. 취업을 했어요. 그러면 밖에 나가서 힘든 일을 하는 게 맞을까요? 안 해도 될까요? 안 해도 되는 겁니다. 그죠? 자신의 가정에서 이 아기만 키우면 되는 거예요. 아기를 데려다가 그것도 자기 집에서 눈치 보지 않고요, 마음껏 하나님의 말씀으로 양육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아기를 바라보았습니다. 하나님의 형상으로 이 아기를 깨달았고요, 하나님의 시선으로 이 아기를 바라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이 아기를 함부로 죽일 수가 없었습니다. 그 마음을 하나님께서 보시고 하나님의 형상을 하나님께서 지키시기 시작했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키신 그 아기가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이스라엘 민족들을 구원하는 귀한 사명을 감당하는 사람으로 자라나게 됩니다.
물에서 건짐받은 그 아기가 하나님의 민족을 건지는 사람으로 살아가게 되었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우리 영진의 성도님들, 오늘 우리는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지음받았습니다. 믿으십니까? 아멘. 하나님 보시기에요, 누구보다 아름다운 존재라는 거예요. 그래서 먼저 이 시간 하나님의 형상으로 나 자신을 바라보는 우리 성도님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이 시대가 아무리요 악하고 아무리 이 시대가 살기 어렵다 할지라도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을 만드셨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과 함께 하시고 하나님께서 우리 성도님들의 삶을 지키시고 계십니다. 그 사실에 기뻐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그리고 서로가 서로를 그렇게 바라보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내 옆에 있는 사람이요, 조금 부족해 보일지 모르겠지만, 조금 달라 보일지 모르겠지만 분명한 사실은 하나님께서 지으셨다는 것입니다. 분명한 사실은요, 하나님께서는요 누구보다 사랑의 눈으로 사랑한다고 아름답게 바라보고 계시다라는 겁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형상을 지키신다라는 사실을 그저 만드시고 끝난 것이 아니라 그 만드신 그 형상을 오늘까지 지키고 계시다는 사실을 믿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여러분들은 하나님의 형상이기에 하나님께서 함께하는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을 가진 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능력을 가진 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스펙을 가진 자입니다. 이 세상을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이 오늘 우리의 백 되시고 우리의 능력 되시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그 능력으로, 하나님의 그 형상으로 오늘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귀한 사명 감당하며 오늘도 우리가 거하는 곳에서 또한 우리 가정을, 우리 교회를, 또한 이 나라, 이 민족을 하나님께로 돌아오게 귀한 그 사명을 감당하는 사랑하는 우리 영진의 모든 성도님들의 삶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우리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하시고 오늘 우리를 그 누구보다 아름답고 사랑스럽다라고 말씀하여 주심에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이 하나님의 형상을 지켜 나아가길 원합니다. 우리의 모습을, 또한 우리가 서로와 서로의 모습을 그렇게 바라보고 그렇게 사랑함으로 지켜 나아가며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부여하신 그 귀한 사명을 감당하길 원합니다. 세상이 아무리 각박할지라도, 세상이 아무리 우리를 움츠러들게 한다 할지라도 하나님, 우리는 하나님을 가진 자이므로 능력을 가진 자이고 스펙을 가진 자라는 사실을 기억하고 하나님의 그 형상으로 오늘을 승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